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주의 크신 긍휼이 있어 주와 동행할 수 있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택하신 백성이 죄악에도 불구하고 아주 멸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에서 가장 부끄럽게 기억되는 죄악을 언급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이 그 은혜를 항상 더러운 교만으로 갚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가장 모독했던 죄악은 하나님을 짐승의 형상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호렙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것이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으로 세워진 아론을 위시하여 모든 백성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십계명의 첫 두 계명으로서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는 것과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는 명령을 전하고 계시는 바로 그 시간에 짐승의 우상을 만들고 모두 먹고 마시며 뛰놀았습니다. 이들의 부패한 행동에 대해 하나님이 모두를 멸하셔도 할 말이 없는데 주께서는 그들을 주의 크신 긍휼로 광야에 버리지 않으시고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또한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와 물을 부족함 없이 공급하셨습니다. 그들이 죄로 인하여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했지만 그 세월은 주께서 그들을 긍휼 가운데 들에서 기르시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주께서는 그들에게 하신 약속에 끝까지 신실하셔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고 나라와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셔서 그들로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들은 주께서 점령하게 하신 땅, 곧 주께서 그들에게 은혜로 열어주신 삶의 터에서 큰 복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광야에서 습관적으로 보여오던 모습대로 주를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졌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삶 전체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자기 것으로 여길 것이 하나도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방자히 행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 없이 그냥 얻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산 결과는 율법이 경고한 대로 멸망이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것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나는 하나님의 크신 긍휼이 아니고서는 스스로 죄악을 벗어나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합니까? 사람에게서는 끊임없이 육체의 본성이 나오기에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지 않으시면 사람은 자기 죄악으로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은 크신 긍휼로 거듭되는 자기 백성의 악을 돌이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용서받지 못할 만큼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과는 달리 하나님 백성은 어떤 보답으로도 갚을 도리가 없는 하나님의 크신 긍휼을 받고도 매번 하나님의 손을 다시 뿌리치고 죄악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역사를 되돌아보며 찬양한 내용에는 이 사실이 너무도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즉, 이 내용을 요약하면 백성이 죄악으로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를 주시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은 평강을 얻은 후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하였고 그 결과 원수들에게 지배당했습니다. 그들은 돌이켜 주께 부르짖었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도 주께서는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그들을 경계하셨고 그들이 듣지 않을 때 열방에 넘기셨지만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반복될까 싶지만 이것이 지금까지도 거듭되고 있는 하나님 백성의 실체이고 현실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긍휼을 뿌리치고는 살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긍휼로 다시 살아났고 또 살고 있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주님, 우리는 주의 크신 긍휼이 아니면 서지 못하며 여러 번 긍휼을 베풀지 않으시면 거듭되는 죄악으로 넘어져서 다시 일어서지 못합니다. 우리의 한없는 부족함에도 주의 풍성한 긍휼로 인해 주와 동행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